평생을 지게를 지면서 남의 짐을 운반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 살아온 그분에게 기자가 지금까지 져본 짐 가운데 가장 무거운 짐은 어떤 짐이셨습니까? 제가 져본 짐 가운데 가장 무겁고 힘든 짐은 인생의 짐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짊어지고 가야 할 무거운 짐이라는 것이 있기 마련입니다. 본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탁월한 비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면 주님께서 너를 붙들어 주시고 요동치 않도록 든든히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분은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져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되느냐? 주님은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거운 짐을 맡게 한다면 그 짐을 누구에게 맡기는 것이 가장 안심이 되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짐을 맡아주실 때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우리의 짐을 맡게 하는 이유는 우리를 붙드시고 요동치 않게 잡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무거운 짐을 여호와께 맡겨야 할까요? 우리의 무거운 짐, 그 어떤 짐이 되었든 우리의 주님께서 맡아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쉴 수 있는 오직 한 곳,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분께 우리의 무거운 짐을 맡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짐을 맡겨드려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거운 짐으로 인해 우리의 생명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짐을 들고 다닐수록 인생은 고달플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 나그네 길이 자유롭고 기쁨으로 충만하려면 무거운 짐만큼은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무거운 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이미 알고 계시고 좋은 것을 예비해 놓고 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갈 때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이유로 이 자리에 오셨든 인생의 무거운 짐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뻐하며 찬양하며 이 전을 떠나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